형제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?
네, 저는 그사랑셀의 조성훈입니다.
네, 이번 JDMD 예수제자 훈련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.
네.
훈련을 하시면서 혹시 힘드신 부분이나 뭐 이런 것 있을까요?
네. 뭐, 굳이 힘든 점을 하나 꼽자면, 어, 같이 훈련을 진행했던 원종 형제도 그렇고, 저도 그렇고, 이제 직장에서 일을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둘이 시간을 이제 맞춰서 또 저희는 같이 만나서 다 진행을 했기 때문에 시간을 서로 맞춰서 이렇게 만남을 정하는 부분이 조금 뭐 힘들자면, 예, 힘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음. 아, 아, 네, 그러셨네요. 아, 이번 훈련을 하면서 그 몇몇 분들하고 인터뷰를 해봤는데 참 좋은 반응들을 보이셨어요. 아, 그래서 형제님한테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, 아, 왜 이 JDMD 훈련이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중요한지 한번 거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는지.
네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, 예수님께서 하늘로 다시 이제 올라가시기 전에 저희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이잖아요.
음,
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을 뭐 여태까지도 많이 보고 묵상한 말씀이지만 어떻게 보면 아, 너희는 그러니까 제자가 되라라고 저는 조금 착각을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근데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거를 뛰어넘어서 다른 민족으로 다른 이들을 제자를 삼으라라고 명령을 하셨는데 아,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조금 묵상하고 깨달으면서 아, 이거는 예수님의 명령이고 내가 제자가 되는, 됐다는 것에서 만족하지 말고 다른 이들을 제자를 삼고 정말 그들에게 시간을 쏟고 그렇게 해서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게끔 만드는 일이 참 의미 있지 않았나.
음, 네. 음, 음, 음,
그래서 기꺼이 동참하게 됐고 아, 굉장히 중요한 훈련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어, 이번 훈련을 통해서 어, 전체적으로 느낀 점이나 나누고 싶으신 점이 있다면?
네. 어, 뭐 많이 있지만 한 가지만 꼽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바쁜 일상 가운데 주중에 혹은 또 주말에 시간을 내서 만나는 부분이 아, 쉽지는 않았는데 원정 형제하고도 나눈 부분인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신 만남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요.
음, 네. 네. 네, 네.
우리가 너무 많이 뭐 시간이 많아서 남아서 드리는 것이 아니고 뭐 바쁘고 힘든 일상이지만 그 중에서도 뭐 한 시간, 두 시간을 떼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그 시간을 뭐 막 그냥 뭐 만나서 수다만 떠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정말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무엇인지, 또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란 무엇인지, 또 구약과 신약을 전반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고 같이 생각해보고 또 무엇보다 저희 각자의 삶을 좀 진솔하게 나눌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요.
<laughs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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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아직까지 어, 교회 이제 JDMD 일기니까 아직 훈련을 어, 하신 분이나 받으신 분이 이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아는데, 네, 앞으로 많은 분들이 또 동참하셔서 같은 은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수제자훈련에 모든 분들을 초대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